이렇게 상대하고 싸울 때 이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이제 밀어내는 거, 그냥 밀어붙이는 거지. 밀어붙이는 걸 저기 경상북도 군위군에서 했던 그 박쥐 싸움에서 찾아볼 수 있고, 형태적으로 뭐 일본 스모에 사는 것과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수박과 동류로서 그 이제 졸교지류 씨름의 일종의 씨박을 박쥐로 볼 때 이게 수박과 굉장히 뭡니까, 이게 비슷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저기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형태에서 그 뭐지, 어떤 이제 목적이 있는 거죠. 목적이 있는데 수박에서도 이게 어떤 완력이나 막 이게 우선되거든. 기술보다는 힘이 우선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닮아 있다. 그리고 동작을 해봤는데 상대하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거리가 떨어진 상태는 이건 들이받는 거고, 그거는 이제 그거하고 다르죠. 미는 거는 이게 상대다. 그럼 이게 이제 접촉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걸 민다고 하는 거예요. 아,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는 미는 게 아니지. 그래서 이거는 이제 들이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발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힘의 저항 관계, 그 다음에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 거, 이걸 저기 기본 수련을 할 때 해야 됩니다. 몸이 되지 않고 팔로 민다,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작은 어렵지 않으니까 붙어가지고 이쪽 상대하고 나하고 이렇게 붙었다. 민다. 미는데 이 다리는 어떻게 됩니까? 반복해서 이렇게 밀고 밀어내고 또 밀어내고, 이 팔은 그냥 두고 밀어내고, 그 다음에 상대가 힘이 세다, 내가 밀리겠다. 그럼 내가 방향을 틀어. 그래 저쪽으로 또 밀어. 반복해서.
상대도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버티는 거는 얘기했고, 버티는 거는 태권도 이제 앞굽이 하듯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해서 버틴다. 버틴다. 상체를 좀 앞으로 숙여가지고 이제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제 처리를 할 때 그냥 이렇게 뭐 미는 것만으로 끝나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그 뒤에는 다리 잡기를 좀 많이 해야 돼. 그러면 다리 잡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상대가 있는데, 자, 나하고 어깨를 대고 이렇게 이제 서로 나는 이쪽으로 밀고 이놈은 이쪽으로 밀고 이렇게 이제 밀지. 미는데 반복해서 이렇게 밀어내야 된다. 상대를 반복해서 이렇게 밀어내야 된다. 이렇게. 자, 그렇게 할 때, 자, 이렇게 밀어내면서 상대 다리 있잖아, 다리, 이 다리, 다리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가 있거든. 이 어깨가 붙어서 상대 앞쪽에 나와 있는 다리, 이 허벅지 사타구니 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들면 되잖아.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기울어서 들어요. 또는 서로 이제 어깨가 닿아 있는 상태에서 나도 밀고 상대도 밀고, 이거는 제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밀고 나가는 이 과정에 있어서 그 다음에 상대 무릎을 잡아도 되고, 상대 오금 쪽으로 이렇게 팔이 들어가 가지고 다리를 들어 올리면 되잖아. 다리 들어 올리면 되잖아. 그리고 미는 힘이 충분히 상대 쪽에 전달이 되려면 상체가 붙어야 돼. 이 몸이. 그럼 이 다리를 들어 올려서 무릎 오금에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밀어내면 되지. 그리고 저 밀 때 한쪽 다리를 이렇게 들었다. 한쪽 다리를 들었다. 민다. 미는데 상대 뒤쪽 다리에다가 내가 이렇게 손을 가져갈 수가 있잖아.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밀고 나가지. 밀고 이렇게 나가면서 한쪽 다리 들었어. 그 다음에 뒤쪽 다리에 손을 이렇게 딱 받치고, 이렇게 쳐서 쓰러뜨리면 되지. 그렇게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측면으로 이렇게 측면으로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측면으로 들어갈 때 상대에 대해서 이게 상대가 있는데 내가 이쪽에 있는 다리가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지 말고, 또는 저 상대가 다리를 걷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가로질러 가지 말고 이쪽 다리가 상대 측면으로 들어가, 길게 들어가고 이걸 따라 붙이면 되지. 뒷다리를. 이런 상태에서 이 다리가 길게 들어가 상대 측면으로. 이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렇게 틀면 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상대 측면에 내가 지금 붙은 상태죠. 이 공간이 떨어져 있으면 안 되고 최대한 밀착시켜야지. 그리고 상대 다리를 들 수 있거든. 상대 다리 들었다. 똑같은 거지. 상대를 너무 때리거나 상대가 좀 완강하게 버틴다. 한쪽 다리로 막 해경발 하면서 그러면은 저 뒷다리 있잖아. 한쪽 다리 남아있는 거. 그쪽에다 손이나 이 발, 이거, 족관절, 이제 앞부분으로, 상대 발 뒤쪽을 걸어버려. 상대 발 뒤쪽을 걸어버리라고, 이렇게. 걸면서, 그냥, 몸으로 치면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상대를, 이 허벅을 뚫었다. 뚫었다. 그러면은 그 방향에 따라서,